아이고, 안녕하십니까. 20% TV.
자, 20% TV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 사장입니다.
자,
갑자기 태조 이방원?
그렇죠. 태조 이방원.
뭐, 태종 아닙니까? 태종?
네, 태종이죠, 사실은 이방원이.
태조 이방원, 이게 뭐냐? 아, 요즘 이슈가 많죠?
그렇죠. 이름도 잘 지었습니다.
네. 태조 이방원, 태양광, 조, 조선, 방사, 2차전지, 그다음 방산, 원전, 이렇게 나오죠.
태, 그렇죠. 조선, 2차전지, 방산, 원전.
이게 지금 주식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입니다. 맞죠?
그렇죠.
네, 가장 섹터.
가장 핫한 섹터.
네, 가장 핫한 섹터.
맞습니다. 태가 맨 앞으로 간 이유가 아마 태양광 쪽에 난리가 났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난리가 나 있었죠.
예. 그렇죠. 한화 쪽, 그죠?
한화 솔루션.
네.
네, 굉장히, 네.
한화솔루션. 어마어마했습니다.
지금 뭐 태조 이방원을 뭐 놓고는 뭐 주식 시장을 말할 수가 없죠.
그렇죠. 한화솔루션의 현대에너지솔루션.
네. 네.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렇죠.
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는데, 뭐, 하나 쪽 있었고, 에너지, 뭐, 에너지 쪽, 뭐, 이렇게 있었고, 조선은 이제, 뭐, 수주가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죠.
그렇죠. 네. 예.
뭐, 아무래도 LNG 선, 뭐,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런 것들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뭐, 무엇이냐.
그렇죠. 네. 맞습니다. 조선 쪽은, 그렇죠.
네.
사실, 현대 미포 조선도 좋고요.
네.
네. 한국 조선해양, 다 좋긴 한데, 그렇죠.
삼성중공업까지.
그 밑에 단에 있는 기자재를 만드는 회사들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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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그쪽이 더 뭐 원자재 영향 받지 않고, 네, 지금 가고 있고, 2차전, 네.
그렇죠. 예, 한국 카본 같은 회사들 참 굉장히 지금 차트가 좋죠.
네.
지금 45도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기술 쪽으로 가긴 할까?
그렇죠.
네. 한번 보도록 하고,
대우조선해양은 좀 별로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래도 약간 뭐 전반적으로 조선 더 갈 것이냐, 태양광 더 갈 것이냐, 2차전지도 한번 볼까요?
그렇죠. 2차 전지는 실적 때문에, 그죠?
네. 실적 때문에.
예, 실적이 너무 좋습니다. 2차 전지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미국에서 또 이제 그 중국산 또 뭐 그런 배터리 또 제외할 수도 있고, 테슬라가 또 우리 쪽, 우리 국내 쪽 많이 또 가져갈 거라서 그런 기대들이 있는데, 주가가 너무 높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주가가 높죠.
그래서 이 다음으로 뭐 수소나 뭐 저기 친환경 쪽 에너지로 갈까?
예.
그게 저희는 좀 보고 있는데,
맞습니다. 2차 전지 쪽에 지금 케미칼 쪽, 그죠?
네.
실적이 나왔다 하면 조단입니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밑에 단으로 갈지 지금 갈팡질팡 하고 있는데, 뭐,
예. 예. 저 밑에 단에 2차 전지 장비를 만드는 쪽까지는 아직까지는, 예,
네.
이게 좀 흐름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렇죠.
네.
뭐 일단은 지금 2차전지 쪽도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방산 한번 볼까요?
그렇죠.
방산.
네.
방산은 아무래도 또 우크라이나죠.
그렇죠.
그다음 네.
대표적으로 현대로템이 예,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저 수출 쪽, 수출이 있으니까 뭐 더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렇죠.
현대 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원, 거기다가 최근에 또 북한에서 핵실험한다.
그렇죠.
또 그 얘기도 나오고 있잖아요. 네, 계속, 네.
맞습니다. 방산 쪽에서 안 오른 종목을 좀 찾자면 한화 시스템 정도가 아닐까요?
네, 한화 시스템 정도 또 한화 쪽에도 이슈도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 방산 쪽에 계속 기대감을 가지고, 네, 가고 있고, 계속 지켜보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원전은 아무래도 정부 정책 쪽도 있지만은 또 저기 해외 수주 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덩달아서 이제 또 뭐 플랜트 쪽 하는
네.
건설 쪽까지 이렇게 지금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인데,
그렇죠. 좀 건설을 하면서 요쪽까지 걸쳐져 있는 회사들, 예를 들면 이제 현대건설 같은 회사들이 주가가 예, 특히나 건설주 쪽에서는 그런 그쪽을 하고 있는 건설주들이 많이 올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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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올랐는데 지금 저희가 이거를 이제 언급하는 이유는 과연 이쪽이 갈 것이냐, 네, 아니면은 다른 섹터, 조금 뭐 주춤한 크게 이야기가 안 나오는 섹터 그쪽으로 갈 것이냐, 그걸 지금 한번 판단해 보려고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예. 네. 네. 그렇죠. 계속 갈 것이냐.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사실 이런 말이 나올 때 그죠. <laughs> 오히려 이쪽에서 빠져나와서 다른 쪽 섹터를 봐야 되는 타이밍인지.
네, 네. 고점 아니냐. 뭐 예를 들어서 BBIG
예. 그렇죠.
이거 나왔을 때 고점이었다.
그렇죠. 털고 나왔어야죠.
네, 태조 이방원도 마찬가지 아니냐.
맞습니다.
요 1번은 요렇게고요.
그렇죠.
2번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nevertheless 이거밖에 없다.
맞습니다. 그렇죠. 가는 게 더 간다.
네.
네.
왜냐? 뉴스가 반도체 어떻습니까 지금?
별로죠. 예.
별로. 다음에 자동차 뭐 이슈 있습니까?
이슈가 있어도 안 가는 그런 형국입니다.
현대차 안 갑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태조 이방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태조 이방원 인싸고요.
네.
1tier, 1tier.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지금 뭐 수소, 자동차, 아, 앞에 빠졌네.
그렇죠.
건설이 1.5tier입니다. 1.5tier.
네.
2인싸고요. 그 다음에 수소, 자동차.
그렇죠. 풍력까지는 1.5tier로 봐도 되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네.
건설, 다음에 풍력, 뭐 재생, 뭐 이런 신재생 에너지죠.
그렇죠. 네.
이렇게 두 번째 인싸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수소, 그 다음에 자동차.
네.
아, 수소도 위로 가야 되죠.
그렇죠. 신재생에너지 같이 묶어서, 네.
네, 수소, 풍력, 신재생, 요게 두 번째로 지금 조금 좋아 보이는 쪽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조금 떨어져 있는 게 뭐 자동차, 반도체, 흔히 말하는 전차가
네.
인싸 겉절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략을 태조 이방원 많이 올랐는데 가서 트레이드하는 마음으로 가겠다.
그렇죠. 그렇게 갈 것이냐.
아니면 조금 뭐 뒤떨어져 있는 건설, 수소, 풍력 이쪽으로 할 것이냐.
네. 네. 맞습니다.
하지만 또 수소도 좀 가는 것만 가고 풍력도 뭐 가는 것만 가는 종목 선별을 잘해야 된다.
그렇죠. 맞습니다. 요즘에 시장에 그렇게 돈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예, 밑에 단까지 시세를 주고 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다음 테마로 그냥 넘어갈 것이냐.
그렇죠. 구조하는 시장에서 뭐 다 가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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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거를 잘 판단해야 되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란 말이죠.
네.
예.
그렇죠.
태조 이방원. 저런 말이 신조어로 생겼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그러니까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이거를 갈 것이냐, 이거를 갈 것이냐. 하지만 오늘 우리 뭐 저기 방송에서는 1.5tier 쪽을 많이 얘기를 했죠. 저희가 1.5tier 쪽이나 아니면은 저기 뒤에 자동차 반도체 쪽을 조금 더 잡아서 기다려 볼까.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있고, 뭐 나머지 우리 오늘 저기 방송에서 20% TV 방송했던 종목들 중에서 남아있던 종목들 뭐 어떤 게 있었죠?
네.
뭐 바이오나 컨텐츠, 식료품, 5G, 다음에 또 뭐 있었노?
그렇죠. 네. 보안 네트워크 쪽도 있었던 것 같고요.
통신 뭐 이런 것들 소외, 네, 소외 받고 있죠.
예. 그렇죠. 계속 소외 받고 있는 거는 계속 소외 받습니다.
네.
계속 소외를 받고.
미치죠, 이런 거 가지고 있으면.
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뭐 요쪽 가지고 계신 분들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또 진짜 장기적으로 보면은 오히려 이런 게 마음 편할 수는 있죠.
그렇죠.
네.
차라리 이쪽으로 물을 태우는 게 나을지.
네.
네.
뭐 장기적으로 볼 때는 뭐 오히려 저기 겉돌고 있는 종목들이 마음 편하죠.
네.
사실 보수들은 이런 쪽을 또 바라보는 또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괜히 태조 이방원 나올 때 괜히 들어갔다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고점에 물릴 수도 있죠.
네.
워낙 빠르게 돌아가니까요, 요즘에는.
네. 그리고 이제 태조 이방원을 다시 한번 보면은 태조 이방원인데, 자, 태양광은 석유 패권에서 대체제입니다.
네. 그렇죠.
대체제이기 때문에 그 미국에서 이제 석유 패권에 이제 다시 가져오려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그런 쪽을 많이 어필을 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을 터뜨렸습니다. 전쟁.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인플레이션이 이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이게 참 이게 걷잡을 수 없는 그 상황으로 몰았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태양광 계속 갈 수 있을지, 지금 또 사우디아라비아 여기도 지금 통제가 안 되죠, 지금. 네.
그렇죠.
바이든이 공모했지만 통제가 안 된다.
네. 미국에 더 이상 우방이 아닌 듯한, 네, 제스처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네. 하지만 큰 흐름에서 태양광 좋았고, 그 다음에 조선, 이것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죠.
그렇죠.
관이 막혔다.
네.
배로 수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때까지 상반기 때 상승했고,
그렇죠.
또 특이하게 또 역설적으로 저기 우크라이나 전쟁, 또 전쟁 때문에 원자재가 <laughs> 올랐다.
네. 그렇죠.
네. 수요가 전쟁 때문에 늘었지만 또 덩달아
덩달아서 그죠. 예. 비용도 증가했다고 볼 수 있겠죠.
비용이 증가했다.
네.
그래서 애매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부정적인 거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뭐 야 너무 원자재 오른 거 아니냐.
네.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야 이제는 관 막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그렇죠.
양날입니다. 양날.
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2차전지는 뭐 저기 석유 저기 대체하면은 전기인데 그거 빠질 수 없죠.
그렇죠. 네.
네, 2차전지.
자, 2차 전지, 예, 지금 본격적인 2차 전지 시대죠.
네, 지금 석유 플러스 미국 패권
예. 예.
안정한 스테이블한 시대였는데
맞습니다.
이건 모든 그 자동차 회사들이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다 이동을 하고 있죠.
네. 네.
네.
친환경, 또 중국, 러시아 이쪽으로 지금 자꾸 움직이고 있다.
네.
자꾸 막 변화, 계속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딱 주도주가 없는 이유가 지금 이런 쪽 때문이죠.
네.
사실은 특히나 우리나라가 많이 또 외국으로부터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미중일러 뭐 만만한 데가 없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다음에 2차 전지가 이렇게 되면은 방산, 이것도 전쟁 때문 아닙니까?
그렇죠. 전쟁이 모든 것을 지금 건드리고 있습니다.
네, 결국 전쟁이다. 결국 전쟁 때문인데, 그래서 폴란드에서 수주, 탱크 구매
네.
이런 것들이 있고, 사우디 계속 그런 쪽 이야기 나오는 이유가 결국 전쟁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네, 미국이 이제 양적 완화 이제 거둬들일 때 가만히 있었으면은 뭐 미국이 원하는 대로 다 됐는데, 그때 우크라이나 전쟁을 딱 일으켜서 인플레이션 사태를 또 야기시켰고, 네, 계속 그 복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거기다가 또 중국은 또 대만 쪽하고 또 계속 또 갈등이 있다 보니까 또 공급망 체계에서 또 미국이 또 움직일 수 있는 또 공간이 또 줄어들었고요.
그렇죠.
네, 결국 이런 쪽으로 지금 흐르고 있다.
네.
네, 원전 이것도 똑같습니다. 여기 석유를 못 쓴다. 폐선 패권이 저문다.
그렇죠.
대체 에너지가 필요.
네. 네. 하지만 신재생 에너지로는 당장에 이 대체가 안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원전도 포함되나 신재생 에너지는 아니지만 그만큼 급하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지금 태양 한가하게 태양광 할 시간이 없다.
그렇죠.
유럽도 원전 포함되었죠.
맞습니다.
이렇게 흐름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태조 이방원을 지금 들어갈지 아니면은 그 다음 후단 건설, 수소, 자동차, 로봇 이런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을지, 네, 선택의 기로가 있다.
그렇죠.
태조 이방원 될 것이냐, 하단의 수소, 건설, 수소, 자동차, 로봇 이런 쪽으로 갈 것이냐, 네. 이런 상황이죠.
만약에 태조 이방원 쪽을 선택하신다면 트레이딩으로 가야 되겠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네, 트레이딩 먹을 게 많을 수 있습니다.
네.
이런데 오히려 뭐 50% 뭐 2배 할 수 있는 게 오히려 사실 이런 쪽이고, 여기는 갑자기 이슈가 전환이 되면은
그렇죠. 맞습니다. 이건 하단에서 잘 잡아서 스윙을 한번 해보고 싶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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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쪽이고요.
예. 그렇죠.
정말 장기 리스크 없이 리스크 최하로
네.
그러면은 소외주 쪽을 바라보는데 종목 선별을 잘 해야 한다. 그렇죠?
근데 또 길게 본다면 태조이방원 쪽이 또 장기 종목이 아니냐.
네. 그렇죠. 뭐 당연하죠.
그쪽이 장기 종목이 될 수 있죠. 예.
네. 아주 혼란스러운 지금 장입니다.
그렇죠.
그만큼 지금 국제 정세가 좀 아주 지금 복잡하다.
맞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네. 거기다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왜 영향이 커졌냐. 뭐 거기서 원유 쪽에 지금 있으니까. 네.
그렇죠.
하지만 또 사우디는 또 미국의 또 체제하고는 좀 맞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전체주의 국가인데 뭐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는 미국하고 같이 가기가 어렵지만 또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지금 그런 쪽이고 그렇다.
네. 그렇죠.
네.
본인들도 석유 패권이 지나가고 있다라는 걸 느끼기 때문에 네옴시티 같은 걸 건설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새로운 또 모멘텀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쪽으로 해야 되고 오히려 또 이거는 또 새로운 전략, 그 호우주의보, 호우에 따른 그런 국내 이슈로 아싸 그냥 가자 이런 전략을 세울 수 있겠죠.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 호우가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지금 이상한 기상이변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
미국의 어디죠? 거기 데스밸리에도 1000년 만에 폭우가 쏟아졌다고 하죠. 예.
그렇죠. 뭐 그런 것들을 대비하자.
네.
네. 오히려 저기 그 큰 5개의 그 섹터에 벗어난 호우에 따른 국내 이슈.
그렇죠.
그래서 건설이 그런데 보면은 살짝 엮인 것 같으면서도 또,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건설 쪽이 계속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나. 네.
건설사들이 또 폐기물 업체들을 마구잡이로 사들이면서 수직 계열을 하고 있죠.
네. 네. 뭐 그런 쪽도 기업들도 있고요.
예. 네.
또 철강, 뭐 철강 쪽도 뭐 건설하고 연관이 되고 또 원전 짓는다고 철강 또 안 들어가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건설, 건자재 이런 쪽이 계속 좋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아니, 네. 아니면은 또 다른 전략으로는 저 그룹별로 롯데나 삼성 사면 복권이 있었기 때문에 투자 이슈 혹은 소외받았던
네. 네.
저기 코오롱, 네, 코오롱이나 한 그 새로운 또 저기 이세로 한화, 네,
코오롱도 있었죠. 예. 네. 그렇죠. 한화까지.
한화가 좋다. 뭐 한화 쪽이 지금 계속 중심이 있잖아요. 방산 쪽의 중심, 태양광의 중심, 한화, 네, 지금 한화 쪽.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전략이 한 5개 정도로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복잡하죠, 지금. 네. 코오롱, 롯데, 뭐 우리 고수들은 뭐 고수님은 롯데 쪽, 코오롱 쪽 많이 보고 하나까지 언급해 주셨고요.
네.
삼성은 살짝 뭐 계속 다음 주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삼성 일가 쪽보다는 롯데, 코오롱.
네. 네.
삼성보다는 현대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뭐 현대는
네.
걸리는 게 많습니다. 여기 중동 네옴시티에 모든 계열사가 다 들어갈 수 있다.
그렇죠.
그다음에 인도네시아, 수도, 현대차.
네.
네. 근데 현대차 자체는 안 오르고 그 하단에 있는 현대위아, 현대 오토에버, 현대 로템, 뭐, 네, 그런 쪽이 더 빠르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지 않나. 지금 5개의 전략이 있을 수 있다.
네.
지금 오늘 8월 15일 마치 또 연휴라서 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이런 걸 좀 짚고 넘어가줘야 정리가 되겠죠.
네. 네.
네. 좀 이렇게 나무를 보다가 숲을 좀 한번 바라보고 체크하고 가야, 그죠?
네. 네. 네.
그래야 또 나무를, 제대로 된 나무를 또 선택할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보입니다.
방향성을 한번 또 잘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뭐 단기적으로 뭐 이렇게 호우, 뭐 호우, 호나우두 호우 말고, 네.
네, 그렇죠. 예.
네, 안전 쪽, 뭐 이런 쪽도 뭐 그냥 또 곁가지로 한번 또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태조 이방원을 기억하시고요.
네.
네.
태조 이방원에 파생되는 그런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